예, 안녕하세요. 노빠꾸입니다. 유튜브 친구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쟁반짬뽕 이 인분짜리예요. 가격은 만 삼천 원. 근데 쟁반짬뽕이라서 클 줄 알았는데 어, 이렇게 조그마한 쟁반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음. 그리고 이거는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 음. 효진공주님 자메이카 통다리 잘 먹겠습니다. 보내주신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콜라까지 같이 왔어요. 이렇게 컵도 이렇게 얼려놓거든요. 시원해 보이라고. 어. 컵도 올려놔 버려요. 초반부터 살 많이 쪘어요. 깐따님 반갑습니다. 아유 죄송해요. 살 많이 그만, 그만 쪄야 되는데 어. 살이 계속 오르네요. 거품 먹으면 속이 느글느글. 맞지 맞지 회의님 반갑습니다. 우선 쟁반 짬뽕부터 한번 비비죠. 음. 해물이라고 했는데 오징어가 한 세 개, 네 개 들어가, 네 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 뭐 홍합은 뭐 여러분들 껍데기만 있고요. 그리고 새우는 뭐 칵테일 새우 한 세네 마리 넣어준 것 같고요. 네다섯 마리 새우 들어가 있고 오징어 한 이쪽에 좀 더 있고 홍합은 뭐 홍합 사이에 뭐 새우가 껴있을 정도로 음, 아무래도 이 집에서는 아마 짬뽕은 다음부터 시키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우선 그래도 맛이 중요하죠. 음. 맛은 음, 맛은 그 맛이에요. 그 맛. 얼굴 좀 부은 것 같다고 점심에 라면 먹고 잤어요. <laughs> 어. 미원이 한 숟갈 넣고 두 숟갈 넣은 맛이에요. 음. 제가 만든 게 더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말, 아, 음. 오늘 원래 갯벌 가려고 한 네 시간 자고 일어났는데 비 와가지고 갯벌 못 가가지고 화나가지고 밥 먹고 다시 잤어요. 볶음짬뽕 맞아요. 해물 볶음짬뽕.
서울은 자주 가요. 서울은 한 달에 한 번 이상 가요. 오태식이님 반갑습니다. 에스디에스이님 반갑습니다. 음. 이거는, 이 집은 솔직히 말하면요, 딱 그거야. 항의 전화하기, 시청자 통청님 반갑습니다. 딱 항의 전화하기 딱 바로 그 전 수준이에요. 어. 진짜, 뭐라 그래야 돼. 그 좀 성질 안 좋으신 분들 만나면 전화할 집이야. 음. 너무 성의가 없다, 음식에. 맛도 솔직히 그냥 그러고, 그냥 음식에 좀 성의가 전체적으로 없다고, 없어 보여야 된다 해야 되나? 음, 그런 느낌이에요. 차이나타운이요. 차이나타운이 뭐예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음. 자메이카. 와. 이거 만 삼천 원이에요. 만 삼천 원. 음. 자메이카가 양 대비 가격이 적은 걸로, 적은 것 중에 하나가, 이, 그러니까, 가격, 자메이카가 가격 대비 양이 적기로 유명하죠. 음. 가격 대비 양이 정말 적기로 유명해요. 그래서 항상 뼈를 이렇게, 어, 이렇게 빨아 먹어야 돼요. 음. 자메이카는 근데 한 번 중독되잖아요? 이거는 처음에 한번 시켜가지고, 아, 돈이 조금 아까운데 하고 시켜 먹어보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어, 돈 아까운지도 모르겠고 그냥 먹게 되더라고. 맛있어가지고. 나중에 사골로 이러는데, 어, 삼사야, 여기, 음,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내가 조금 못 살긴 하고, 내가, 어, 조금 가난하긴 한데, 자메이카 뼈를 사골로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삼사야. 음. 음.
우유배달 힘들지 않냐고요? <laughs> 세상에 안 힘든 게 어딨습니까, 여러분들. 자기가 하는 일이 원래 다 힘든 법이야. 음. 밤에 이렇게 먹으면 몸이 안 좋죠. 근데 저한테는 밤이 밤이 아니라 낮이죠. 어, 지금 이제 시작해가지고 이제 또 아침까지 일해, 낮, 보, 뭐지, 밤, 점심까지 일해야 되는데. 음. 또 먹다 보니까 그냥 맛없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딱 그 맛이네요. 이십사 시간 중국집에서 근데 이렇게까지 이 정도 퀄리티를 낸다고 하면 그냥 약간 나쁜 정도, 나쁘지 않은 정도는 아니고 약간 나쁜 정도. 쟁반짬뽕 주문한 겁니다. 거제 반격기님 반가워요. 저 주말에는 배달 먹방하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먹방 좋아님 백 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누님 고맙습니다. 백 점 감사합니다. 어. 집에는 보통 한 삼 주에 한 번 정도는 가요. 근데 지가 집에 자주 가도 엄마가 너무 안 반가워해. 근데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줘야 반가워하더라. 혓바닥 저 밖에 있어요. 음. 혓바닥을 왜 이렇게 낼름거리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이거 뭐야, 입이 작아가지고 입 주위에 많이 묻히고 먹어가지고 입술, 입술 주변에 계속 닦는 거예요. 어, 좀 불편하신 분들 죄송해요. 게장은 근데 맛있는 집에서 사 먹어야지, 게장은 잘못 사면 깨물으면 살이 안 나오고 간장만 나와가지고, 어, 그래도 게장 먹고 싶은데 맛있는 게장집이 거의 없더라고요.
음. 중국집에서 일 그만둔 지 조금 됐습니다. 송정이다님. 음. 음. 자메이카 vs 볼케이노, 치밥은 볼케이노가 더 잘 어울려요. 근데 저는 자메이카 치킨을 더 좋아하고요. 음. 프리랜서는 이 아프리카 보고 프리랜서를 하고 있고요. 아. 제가 보기엔 이거 두 명이서 먹으라고 하면 이 정도 양이면 싸움 나요, 진짜 이 집. 음, 그냥 일 인분 실속 세트 이렇게 해서 팔면 괜찮은데, 어, 세봉 누나, 브링님이시나 누나 반가워요. 음. 근데 이 집은 이렇게 해서 이 인분이라고 팔잖아요? 어, 그러면 이거는 싸움 나. 음. 누나 반갑습니다, 세봉봉 누나. 음. 울면은 있어요. 울면은 뭔가 그 뭐라 그래야 돼? 약간 계란국 비슷한 것 같은데 계란국보다는 좀 진한 맛이 나고, 먹어보면 알아요, 울면은. 아, 제가 설명해드리기가 조금 힘들다. 짬뽕 가격은 만 삼천 원이요. 누나 반가워요. 여자친구는 뭐 곧, 음, 곧 좋은 소식? 아, 음.
아이씨. 우유배달 엄청 부지런해야 되는 게 아니라, 어, 진짜로 사람이 밥을 못 먹고 살게 되면 무슨 일이든지 하게 돼요. 어, 그게 뭐 직업의 귀천이랑은 상관없이, 뭐 직업의 귀천이 있는 건 따로 아니지만, 힘든 일이고 안 힘든 일이고 떠나서 진짜로 자기가 월세 내고 밥 못 먹고 그런 지경에 처하면, 어, 그렇게 되더라고요. 지금 한 칠십팔 나가요. 칠십팔? 왼손으로 끼우라고? 한 조각 남았으니까 빼자. 급식 조리사는 시급으로 받아요. 제가 아르바이트 개념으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음. 이팔이개 먹방조아님. 먹방조아님 이팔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고맙습니다. 어, 먹방조아 형님 누님 감사합니다. 어. 손바닥? 어딨어? 충성! 아이고, 쎄봉봉님 빠꾸게 또 감사합니다. 어, 빠꾸게 감사합니다. 어, 쎄봉봉 누나 고맙습니다. 충성, 어. 아. 썬준이님 반갑습니다. 친구가, 어, 자메이카는 하나도 안 매워요. 형님 누님 가끔 심심할 때 바꿔서 해요. 자메이카는 되게, 어, 진짜로 이게 다리가 네 개가 아니라 여섯 개였으면 맨날 먹을 거고, 이거는 효진공주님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이제 팬분께서 선물해 주신 거여가지고, 솔직히 좀 시키기엔 좀 부담이 되죠. 너무 비싸.
음. 리액션 모닝콜 하면 바로 깨울 때리는데 그럼 아침부터 기분 나쁜 하루가 시작돼요. 내 목소리 듣고 시작하면 얘들아, 형님들. 음. 하루 일진이 안 좋아져. 내 방송은 자기 전에 마무리하면서 보는 방송이지. 음. 먹을 게 없네요 이거. 버섯이나 좀 먹고. 양이 그렇게 모자라진 않아요. 생각보다 제가 면을 한 번에 좀 많이씩 빨았더니 배가 좀 차네요. 음. 저번에 옛날에 제가 자메이카 통닭 먹으면서 장갑을 두 개 썼더니 와, 막 진짜로 저게 무슨 지구온난화의 주범이다. 오존층이 파괴되고 있어요. 금수저세요. 아니면 정신 차려라. 초심 잃었네. 인성 봐라까지 들었어요. 진짜로. 저러니까 못 배웠지까지 들었어요. 장갑 녹방에서 장갑 두 개 썼다가. 어, 그래서 다시는 장갑 한 개로 뭐든지 다 해결하려고요. 간석동 킹아님 반갑습니다. 절대 두 개 안 써 이제부터. 음. 장갑을 무조건 한 개만 씁시다 여러분들. 큰일 나요 진짜 두 개 썼다가. 음. 자메이카는 퍽퍽살 싫어하시는 분들 있죠. 진짜로 퍽퍽살만큼 막 퍽퍽살만큼은 누구보다 싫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드시기 딱 좋은 치킨. 음. 운동은 저 숨 쉬는 것도 힘들어 죽어서 잘 못해요 운동은. 음. 오늘 먹방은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십 분, 십오 분 정도 컷했네요. 음. 유튜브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언제나 감사합니다. 미천한 방송 보시느라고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없어 보여야 된다 해나? 음, 그런 느낌이에요. 차이나타운이요. 차이나타운이 뭐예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음. 자메이카.
와, 이거 만 삼천 원이에요. 만 삼천 원. 음. 자메이카가 양 대비 가격이 적은 걸로, 적은 것 중에 하나가, 이, 그러니까, 가격, 자메이카가 가격 대비 양이 적기로 유명하죠. 음. 가격 대비 양이 정말 적기로 유명해요. 그래서 항상 뼈를 이렇게, 어, 이렇게 빨아 먹어야 돼요. 음. 자메이카는 근데 한 번 중독되잖아요? 이거는 처음에 한번 시켜가지고, 아, 돈이 조금 아까운데 하고 시켜 먹어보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어, 돈 아까운지도 모르겠고 그냥 먹게 되더라고. 맛있어가지고. 나중에 사골로 이러는데, 어, 삼사야, 여기, 음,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내가 조금 못 살긴 하고, 내가, 어, 조금 가난하긴 한데, 자메이카 뼈를 사골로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삼사야. 음. 음. 우유배달 힘들지 않냐고요? <laughs> 세상에 안 힘든 게 어딨습니까, 여러분들. 자기가 하는 일이 원래 다 힘든 법이야. 음. 예, 안녕하세요. 노빠꾸입니다. 유튜브 친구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쟁반짬뽕 이 인분짜리예요. 가격은 만 삼천 원. 근데 쟁반짬뽕이라서 클 줄 알았는데, 어, 이렇게 조그마한 쟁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음. 그리고 이거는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 음. 효진공주님, 자메이카 통다리 잘 먹겠습니다. 보내주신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콜라까지 같이 왔어요. 이렇게 컵도 이렇게 얼려놓거든요. 시원해 보이라고. 어. 컵도 올려놔 버려요.
초반부터 살 많이 쪘어요. 깐따님 반갑습니다. 아유 죄송해요. 살 많이 그만, 그만 쪄야 되는데 어, 살이 계속 오르네요. 거품 먹으면 속이 느글느글. 맞지 맞지 회의님 반갑습니다. 제가 만든 게 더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말, 아, 음. 오늘 원래 갯벌 가려고 한 네 시간 자고 일어났는데 비 와가지고 갯벌 못 가가지고 화나가지고 밥 먹고 다시 잤어요. 볶음짬뽕 맞아요. 해물 볶음짬뽕. 서울은 자주 가요. 서울은 한 달에 한 번 이상 가요. 오태식님 반갑습니다. 에스디에스이님 반갑습니다. 음. 이거는, 솔-, 이 집은 솔직히 말하면요, 딱 그거야. 항의 전화하기, 시청자 통청님 반갑습니다. 딱 항의 전화하기 딱 바로 그전 수준이에요. 어. 진짜, 뭐라 그래야 돼. 그 좀 성질 안 좋으신 분들 만나면 전화할 집이야. 음. 너무 성의가 없다, 음식에. 맛도 솔직히 그냥 그러고, 그냥 음식에 좀 성의가 전체적으로 없다. 우선 쟁반 짬뽕부터 한번 비비죠. 음. 해물이라고 했는데 오징어가 한 세 개, 네 개 들어가, 네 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 뭐 홍합은 뭐 여러분들 껍데기만 있고요. 그리고 새우는 뭐 칵테일 새우 한 세네 마리 넣어준 것 같고요. 네다섯 마리 새우 들어가 있고, 오징어 한 이쪽에 좀 더 있고, 홍합은 뭐 홍합 사이에 뭐 새우가 껴있을 정도로, 음, 아무래도 이 집에서는 아마 짬뽕은 다음부터 시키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우선 그래도 맛이 중요하죠. 음. 맛은, 음, 맛은 그 맛이에요. 그 맛. 얼굴 좀 부은 것 같다고 점심에 라면 먹고 잤어요. <laughs> 어. 미원이 한 숟갈 넣고 두 숟갈 넣은 맛이에요. 음.